패트리샤 베이스는 자신의 삶을 썼는데 뭐 하면서? advocacy라고 하는 건 주장 내지는 옹호. 뭐를 주장하고 옹호했나? 눈 건강을 주장하고 옹호를 했는데 쓰다라는 동사가 삶, 일종의 시간하고 만나게 되면 하면서 반드시 ing. 이거는 문법 아니고 숙어 외울 수밖에 없어. spend 시간 ing. 그래서 to부정사를 쓸 수가 없는 거고 ing를. 천구백사십이 년에 태어난 그녀는 길러졌는데 뉴욕, 그 중에서도 할렘. 여러분들 알아? 할렘이 엄청나게 악명 높은 흑인 밀집지구야. 흑인들만 살고 굉장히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 거기서 자라난 그녀가 무사히 졸업을 했네, 의대를. 자, 이 여자도 대단한 여자야. 그죠? 자, 의대를 졸업하고 인턴 생활을 하는 동안에 병원에서 그녀가 봤지. 뭐를 보았나? 굉장히 많은 사람들, 특히 흑인들, 눈이 머는 거. 눈 관리가 있었어야 되는데 눈 관리가 결여 없었기 때문에, 한마디로 관리를 못 받아서. 자, 주어 동사 앞에 관계부사 how로 가느냐 아니면 that으로 가느냐. 여러분이 뭐만 봤다면, 얘만 봤다면 it was 고민 끝! 무조건 찍어라. that 백 퍼센트야. 다만 이때는 가주어 진주어라고 정리를 하면 안 되고 강조 구문으로 정리를 해야 돼. 설명은 여기서 끝. 더 이상 깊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결심을 했죠. 결심하다 뭐뭐를 자연스럽지 타동사? 그럼 뒤에 목적어 나와야지. 여러분 아는 것처럼 decide라는 타동사의 목적어는 반드시 동명사를 쓸 수 없고요. 부정사만 쓰죠. 뭐 하기로 결심했나? 집중하기로. 어디에 집중하기로? 안과학. 그것은 한 분야, 의학 분야인데 눈에 생기는 질병이나 장애가 생기게 되면 그거를 치료하는. 그렇게 해서 전체 문장의 주어 에스원 브이원 틀리면 브이투죠. 그럼 이 자리는 뭐냐면은 브이투 앞에서 접, 에스투이면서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이어주는 동시에 접속사. 접속사이면서 동시에 주어 역할을 수행한다? 아, 주격관계대명사. 그런데 그 앞에 컴마가 찍혔죠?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 자, 대답하세요. 컴마가 찍혀있는 계속적 용법에서는 관계대명사 뭘 쓸 수 없나요? that을 쓸 수가 없지요. 그죠? 그래서 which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의사로서의 그녀의 이력 혹은 경력이 progress, 이때는 진보라고 번역하지 마시고 진척이라고 번역합시다. 진척이 되면서 베스는 의대에서 학생들도 가리키고 다른 의사들도 훈련을 시키다가 천구백칠십육 년에 co-found 하게 되면 공동 설립하다. 공동 설립하다. 뭐를 공동 설립했나? 협회. 뭘 하기 위한 협회냐면 예방하기 위한 협회. 시각장애. 눈이 머는 거. 협회 하나를 설립을 했고요. 그 협회는 기본적인 원칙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떤 원칙을 가지고 있었냐면 시력은 기본적인 인간의 라이트라는, 또 무식하게 오른쪽 그러지 마시고 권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력을 인간의 권리라고 생각하는 그런 원칙 하에서 하나의 단체를 설, 설립을 했고 혼자 설립한 거 아닙니다. 공동 설립한 거지. 내용 일치 불일치 물어볼 때 이거 조심하세요. 공동 설립. 파란 글씨로 써야지. 공동 설립. 혼자 설립한 게 아니야. 단독 설립이 아니라 공동 설립. 자, 베스는 시작을 했는데 연구를. 어떤 연구? 사용할 수 있을까? 레이저를. 눈 치료에서. 눈 치료에서 사용하는 레이저가 이 레이저야, 요 레이저야? 헷갈리죠? 요거 아닙니다. 생뚱 맞을진 몰라도 이거는 면도기. 이게 바로 이제 불을 뿜는 레이저. 불이 아니라 빛이라 그래야죠. 이거 한때 유명한 시험 문제였어요. 그렇게 해서 그녀의 연구가 그녀로 하여금 최초의 흑인 미국 여성 의사가 되도록 받았던 자신의 의학 장비 때문에 뭐를 받았니? 특허를 받았을까? 환자를 받았을까? 환자를 받는 게 아니라 특허를 받았겠지. 그리고 그녀가 되었다를 이렇게 쓸 거냐? 주어 동사. 그녀가 되었다를 이렇게 쓸 거냐? 이건 주어 동사가 아니죠. 어찌 보면 너무 단순한데 그 앞에 to라는 무슨 사가 붙었나? 전치사가 붙었고 접속사라면 주어 동사가 나와야겠지만 누가 무식하게 전치사 다음에 주어 동사를 씁니까? 말도 안 되지. 전치사 다음에 동사를 쓰고 싶다면 반드시 동명사 처리하고 그 앞에 her를 써주는데 her는 그렇다면 뭘까? 동명사 앞에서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원래는 주어 동사가 맞아요. 원래는 주어 동사가 맞는데 주어 동사 앞에 전치사가 깔리면서 변화가 생기는 거지. 전치사 때문에 동사가 동명사가 됐고 동사가 동명사가 됐으면 동사 앞에 있던 주어는 동명사 앞에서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야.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요, 소유격을 쓰든가 목적격을 쓸 수도 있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전치사 for가 없는 목적격을 쓰셔야 돼. 이게 다른 점이지. 뭐와 다른 점이냐? 우리가 늘 사용하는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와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사용하는데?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사용하잖니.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을 쓰던가 for가 없는 그냥 목적격을 쓰던가. 그래서 이제 her가 나온 거지. 근데 her라고 하는 건 여기서는 소유격으로 봐도 상관없고 목적격으로 봐도 상관없어요. 그죠? 왜냐면 she, her, her 이렇게 변하는 거니까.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가? 넘어갑시다. 그 다음 페이지.